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한 일주일 전에, 7, 8일 전에 그 어린 일생들을 좀 봐놓은 자리인데 그 사이에 좀 많이 썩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 다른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에 뽀송뽀송한 능이가 반겨줍니다. 조금 그 틈새가 있는 거죠. 많이 썩어가지고 좀 아쉽지만 늦능이 특징이 그렇습니다. 금방 뽀그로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지요. 자, 이렇게 오늘 또 마음속에 그 집히는 자리에 와 있지만 오늘은 많은 양의 능이를 못 보고 지금 처음 이렇게 뽀송뽀송한 능이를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쁩니다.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낙엽색깔, 그 사이에 비가 와가지고 수분이 많아지면서 능이가 조금 그 수분이 많은 자리라 많이 썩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또 이렇게 반겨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것은 아주 이쁩니다. 자, 그렇지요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 능이들이 좀 썩어서 이제는 또 다른 걸 또 이렇게 좀 볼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삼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삼이, 한삼이, 이야, 짠, 야가 있습니다. 예, 정사구대인데 쫑대는 망가지고, 그렇죠? 자, 오늘 또 꽝 대신 닭이라고, 이 산은 분명히 길이 있습니다. 잎이 그 많은 비에도 이렇게 멀쩡하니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런 게 산삼입니다. 또, 능이가 많이 안 좋아지니까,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, 또 멀리 왔기 때문에, 그러면은 다른 걸 봐야 됩니다. 그래서 또 시기적으로도 산삼이 이제부터는 또 대세를 이룰 겁니다. 자, 그래서 쭉 보고 있는데, 사구대 삼입니다. 진짜 이쁩니다. 또 이렇게 능이 산행 중에 능이가 마음대로 여의치가 않으니까 또 이렇게 삼을 보고 있는데 삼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삼이 한 달 만에 제가 삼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이제부터는 산삼도 병행을 해야 됩니다. 아직은 황절로 안 들어갔죠. 그래도 또 이렇게 멋진 사구대 삼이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그래서 또 그 송이밭으로 옮겼습니다. 송이도 이삭 짓기 하려고 올해는 송이가 좀 바빠가지고 그 송이 산행을 많이 못했는데 그래도 한 번은 가야 되겠다 싶어서 왔는데, 자, 누가 이렇게 많이 긁어놨는데 그래도 자, 여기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쁩니다. 자, 그죠? 한번 모셔볼까요? 이쁩니다. 상당히 길지요? 수분이 많은 자리라. 자, 여기도 한번 또 모셔보겠습니다.
자, 포대 있지만 그래도 상태가 좋습니다. 벌레가 안 먹었어요. 여기는 부러져 가지고 누가 발로 밟고 지나갔고요. 자, 이것도 발로 밟고, 여기도, 자, 아, 이쁩니다. 자, 아, 이쁘죠, 송이. 예, 또 이렇게 시간이 없어 가지고 송이밭을 많이 못 왔는데, 이것도 지금 크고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송이, 이것은 누가 어떤 분이 발로 밟고 지나가 가지고, 자, 이렇게, 아, 이쁩니다. 또 이렇게 지금 송이 그 구강짜리 와가지고 송이를 보고 있는 겁니다. 굉장히 이쁜 송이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야, 또 이렇게 멋지게 피어 있지만 상태가 좋습니다. 아, 그죠? 엄청 좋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, 아, 진짜 이쁩니다. 또 이렇게 오늘은 좀 송이 좀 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왔는데, 또 송이가 이렇게 피었지만 상태가 좋습니다. 아, 이쁩니다. 아, 자, 이렇게 오늘은 빨리빨리 구강짜리 위주로 송이 좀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원래 여기도 송이가 좀 많이 나온 자리인데, 올해는 이렇게 그래도 늦게라도 이렇게 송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구강짜리 와 있더만은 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자, 피고 있죠. 아직 다 피진 않았고, 자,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피었습니다. 근데 수량이 많이 안 나와요. 희한합니다, 올해는. 자, 하나 모셔보겠습니다. 자, 아우, 좋습니다. 벌레가 안 먹어서, 제가 올해 송이를 이쪽에서 지금 벌레가 많이 먹어서, 오, 오, 아, 굴러갔습니다. 아, 송이가 굴러간 자리에 또 능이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희한합니다. 아, 참, 이거 송이가 안 굴러갔으면은 이 밑으로 안 올 텐데, 예, 여기도 능이가 하나씩 나오는 자리인데 5년 만인가 6년 만에 제가 능이를 처음 보는 겁니다. 자, 그렇죠? <laughs> 자, 이게 송이가 굴러가 가지고 아유, 깨지지도 않았네. 그래도 아이고, 그렇죠. 상태가 좋습니다. 아, 또 송이가 또로록 굴러가 가지고 송이를 주스러 와가지고 또 능이를 하나 보고 있습니다. 아, 자, 그렇죠. 오늘 또 이렇게 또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구강길 와서 보니까, 자, 보세요, 송이. 야, 좋습니다. 이건 좀 피었고요. 아, 그렇죠. 이것도 한 4등급. 자, 여기 이렇게, 어우, 상태가 좋습니다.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. 아, 이건 조금 그렇고요. 또 이렇게 구강짜리 지금 위주로 송이를 보고 있는데 엄청나게 큽니다. 자, 주먹하고 비교. 와, 엄청 큽니다. 아, 이거 하나 모셔보겠습니다. 아, 쌍으로 나와 있네요. <laughs> 자, 그렇죠. 아, 좋습니다. 떨어져 버렸네. 아이고, 이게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서, 이런 모시는 영상을 잘 안 찍으려고 하는 겁니다. 아, 자, 굉장히 이쁜 송이. 야, 그죠? 야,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. 다행히도. 물이 좀 빠지면은 이렇게 그 송이들이 좋아집니다. 자, 자, 보세요. 벌레가 안 먹었지 않습니까? 아, 그 얘기입니다. 아우, 경사가 좀 심해서 잘 굴러갑니다. 아, 오늘은 또 이렇게 급하지도 않은데, 또 이렇게, 그렇죠. 아, 자, 이렇게 멋진 송이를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여기도 구강짜리인데, 몇 군데는 또 누가 모셔갖고, 별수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또 이렇게 퍼드레기지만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아, 이쁘죠? 고래에 있는 모습인데, 골짜기요. 자, 하나 모셔보겠습니다. 자, 아, 이쁩니다. 또 굴러가니까 잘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비록 피었지만 시간이 제가 없어가지고, 우리는 송이 시간을 많이 투자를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송이가 많이 피었지만, 그래도 또 이렇게 끝나가는 시기에 그래도 이렇게 송이를 보니까 반갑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송이를 또 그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달팽이가 좀 먹었고, 이놈은 뽀송뽀송합니다. 하나 모셔보겠습니다. 자, 자, 그렇죠. 크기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기에 여기 지방에서 이 송이는 굉장히 이쁜 송이입니다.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바삐 움직였지만 또 그래도 송이가 움직인다는, 그렇죠. 자, 여기에 대해서 지금 보니까 송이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벌레가 먹었지요. 자, 그렇다면은 여기도 조금은 송이가 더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그렇죠. 벌레가 좀 먹었지만 아유, 조심해야 됩니다. 송이밭에서는. 또 이렇게 오늘 최선을 다했습니다. 삼도 보고 능이는 조금 보고 또 이렇게 송이를 지금 많이 보고 있는 겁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